조현병이라 하나.
아, 네네.
보통 보면 그런 병이 있더라고. 항상 가래가 목을 칭칭 감고 있어. 그런 사람들은 빙의 100% 빙의다.
음.
머릿속을 지배하는가 이런 거를 무당이 판단을 해야지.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귀신이 몸에 붙으면은 사람에게 생기는 무서운 현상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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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화에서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본인이 뭘 했는지도 기억을 못하고 본인이 갑자기 어디로 갔는데 내가 왜 왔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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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빙의 현상이 됐을 때 실제로도 사람이 본인이 어떤 기억을 잃는다던가 이런 현상이 혹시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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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이제 그거는 중증 환자.
중증 환자.
중증. 응? 그러니까 이제 저는 빙의 환자 테마를 많이 하고 빙의 환자 전문이라서 그랬는데 대충 빙의 환자가 들어오면은 헛소리를 많이 하고 자기만의 세계가 있어.
네. 음.
자기만의 세계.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자기만의 세계.
음.
그러니까 헛소리를 왜 하겠노? 자기만의 뭔가 있으니까.
음.
그다음에 쉽게 나쁜 말로 얘기하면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는 사람들, 정신병자라 하잖아.
어. 네네.
대화를 해보면 그 다음에 뭔가 가슴이 깝깝한 게 있어.
음.
가슴이. 첫째는 머리가 되게 아프고 가슴이 깝깝하고 그 다음에 목 뒤 여기가 뭐가 깍 누르고 있는 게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빙의 환자를 어떻게 하냐면 맥을 신호로 맥을 짚거든.
어. 네네.
응? 혀를 타고 다니는 뭔가가 있는가를 신맥을 잡거든요, 제가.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귀신맥이 있습니다.
음.
우리 사람 맥하고 귀신맥은 다르거든.
네.
그래서 보면 귀신맥으로 들어오는 게 있어.
어.
그러다 보면 혀를 타고 다니는 게 있어. 어?
음.
그리고 되게 그 조울증이라 하나 무슨 증이라 조현병이라 하나.
아, 네네.
보통 보면 그런 병이 있더라고.
아.
응? 빙의 환자가.
네.
그래가지고 자다가도 막 헛소리하고 밖에 나가도 자기가 어디 갔다 온지도 모르고.
음.
응? 그래서 이제 우리 무당도 그게 이제 빙인지 신인지 정신병인지 요런 거를 판가름을 잘해야 돼.
네. 음.
정신병은 정신병원에 가서 고쳐야 돼.
네.
그 다음에 또 은근히 즐기는 사람이 있어.
귀신 현상이요?
귀신하고 막 같이 막 이런 거를 사람들이 의아하고 막 보통 내가 보면 집안에 이렇게 귀신이 덮으신 사람, 정신병원 병자처럼 사는 사람들은 막 던지고 때리고 욕하고 막 이런 거를 가족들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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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아픈 애다 이러면서 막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즐기는 사람이 있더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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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즐기는 것들이 있어. 약간 거짓말도 섞어가지고, 귀신이 한 것처럼 그런 것들 잘 잡아내야 돼.
음. 어. 아.
그래서 맥을 잡는 거야. 진짜로 이 사람이 귀신 맥으로 귀신이 들어있는가, 지 정신에서 오는 건가, 아니면 조현병이 있어서 그러는가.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잖아 내가. 정신병자는 정신병원에 가서 고쳐야 되고, 괜히 그런 사람을 무당이 잡고 있다는 큰일 나요.
음. 음.
잘못하면 들어 누우면 어떡할 거야.
그죠.
그래서 그런 판단을 잘해야 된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본인이 몸이 너무 아픈데 병원에서 이렇게 진단을 받아보면은 너무 멀쩡하다, 문제가 없다 하는데 이 사람은 잠을 못 이루고 또 끊임없이 가위를 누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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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다고 하면 이런 분들은 확실하게 좀 귀신이 붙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렇지. 그거는 귀신이지. 그거는 귀신이지. 그런 이제 귀신 맥을 봐야지.
어, 네네.
귀신이 혀를 타고 오는가, 심장으로 들어가 있는가, 머릿속을 지배하는가, 이런 거를 무당이 판단을 해야지.
음, 음, 어,
이 귀신이 조상에서 오는 건가, 잡신인가, 거리 귀신인가.
음, 음,
그러니까 억수로 힘들어. 그런 것도 판단을 해야 돼.
음. 해줘야 된다.
그러면 일단은 영매자기 때문에 우리가
음,
먼저 받아봅니다. 아, 이 사람이 뭐가 이렇게 싹 오는지 할배 가르쳐줘.
음, 음, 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그게 나오는가 보면 인정을 해주고, 그게 안 나오면 인정해주면 안 돼.
음, 오,
그래 다 테스트를 해야지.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본인이 인식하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인식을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인식을 못해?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점에서 인식을 못해 본인이?
본인이 귀신이 붙었는지 빙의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인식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이런 분들한테 뭐 나한테 이런 현상, 뭐 몸이 어디가 아프다던가 아니면은 좀 이런 현상이 생기면은 좀 확실하게 빙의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뭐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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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음.
이제 가만히 이래 있는데 몸에서 소름이 한 번씩 닭살이 확 돋지, 충기가 막 들러.
음.
이 더운 여름인데도 떼약볕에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으면서도 갑자기 멍하니 있으면 소름이 확 돋는 거, 닭살 돋는다 하자.
음. 네네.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이 심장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3배, 4배 빨리 뛰어.
어.
벌렁벌렁 가슴이 여기에서 깝깝하면서 어?
네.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게 있어. 그 다음에 또 내가 아는 증상은 나는 그걸로 판단을 많이 합니다.
음. 음. 음.
자, 목구멍에 여기가 깨끗하지 않아요.
음.
목구멍에 가래가 이글이글이글 항상 담배 피워서 그런다 하지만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아니야.
어. 네네. 네.
항상 가래가 목을 칭칭 감고 있어. 그런 사람들은 빙의 100% 빙의다.
음.
그 다음에 어깨 양어깨를 누르고 증상이 있어요.
어. 네. 음.
증상이 있어. 그 다음에 눈이 초점이 눈이 아주 중증인 사람은 눈 초점이 흔들려.
음.
자꾸 바르르 떨고 바르르 떨고 이런 사람은 100% 빙의야.
어. 음.
근데 이제 그 빙의를 잡으려 하거든.
만약에 그럼 음. 네.
되게 힘들어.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
아.
그래서 기도를 많이 다니고 해야 돼. 수행을 많이 해야 돼, 보살이.
음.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해결을 해주셨던 것들 중에 가장 힘든 그런 빙의 종류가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구렁이가 들어간 거.
구렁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제가 맨 처음에 신을 받았을 때, 신이 왔을 때, 경찰서 갈 뻔했어.
음. 어.
아무것도 내가 몰랐을 때.
네.
이제 제가 미용실을 했는데 미용실 하다가 말문이 터져가지고 엄청 아팠거든.
음. 네.
그래가 다리도 못 쓰고 하다가 신이 왔다 해가지고 막 말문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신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우리 미용실로 어떤 이제 그 모자를 이래 쓰고 짜장면 배달하는 애야 걔가.
음. 음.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내가 안에 미용실 안에 조그마한 방에서 했거든.
네.
이거를 안 할라 하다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내가 밖에다 우리 미용사한테 전화를 한 거야.
음. 음.
그 여섯 번째 앉아 안 보이는데 여섯 번째 모자 쓰고 앉아 있는 사람 먼저 들어오라 해라 이래가지고 왔는데 내가 그때 서서 봤어.
음. 네.
서서.
어.
나는 모르니까 그냥 이래 손으로 만진 거야. 이렇게 배를 만졌는데 배가 불뚝불뚝 세 개가 이렇게 만져지더라고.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깍 누르니까 얘가 자빠지더라고. 뭐 심한데. 껄렁껄렁한데. 근데 힘이 좋은데 내가 이렇게 한다고 자빠질 얘가.
음.
근데 잡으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그게 구렁인지 몰랐어.
음.
근데 요거는 엄마고 양쪽에 이거는 애기들이다.
음. 음.
이러면서 내가 점을 본 거야. 그래가지고 너는 이거를 떼야 되겠다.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나는 테마가 뭔지도 몰랐어.
음.
테마 태자도 모르고 그냥 신받은 지 얼마 안 되노니까 손으로 그냥 가서 만진 거야.
음. 네네.
그래가지고 우리 그 이제 처음에 신 그 해줬던 선생이 이제 굿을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하게 된 거야.
음.
나는 돈도 얼만지 어쩐지도 모르고 걔가 신문에다 싸갖고 그냥 전 재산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라고 한 게 그 선생이 다 가져가서 어떻게 준비를 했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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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고 그 땅에 가서 그래 하는데 엄마야 그 신이 좌우지간 여기 있는
음. 음. 구렁이를.
그때도 구렁인지 몰랐지.
음.
근데 뭐를 이 보살 선생님이 굿을 한다고 뭘 한대 들어서 던져버린 거야. 막 다 두드러 깨고 한대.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나는 이제 애동이니까 신을 받은 지 얼마 돼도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일을 띄었는데 엄마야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막 난리가 난 거야.
음. 음. 네. 음.
이렇게 생겨가지고 막 그 상 차린 거를 다 두드러 깨고 막 이래가지고 내가 울고 앉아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서 막 울고 이러니까 어떤 밖에 어떤 선생님인데 그 남자분이 그때 그러시더라고.
음. 네. 음.
저 보살님은 저 귀신을 뗄 수가 없는 보살이다.
어.
이래가지고 저기에 맞는 테마 하실 분을 해다 해라라 좀 모셔다 주라 해라 해가지고 했는데 그게 이제 그분이 우리 신아버지가 됐어.
예. 음. 네.
그분이 뭔 칼, 지금 말하면 군웅 칼인 거야.
음.
군웅 칼을 들고 왔는데 그 선생님이 딱 오시더니 맥을 탁 보더니 맥을 짚더니 구렁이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음.
그랬더니 그때부터 그 짜장면 그 배달 개가
음.
우는 거야. 어? 그러더니 이 방바닥을 막 뱀처럼 기어다니대.
오.
귀퉁이를 막 기어다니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선생님이 테마를 하니까 이렇게 누르니까 배를 이게 불룩불룩 하더라고.
네. 음. 음.
<gasps> 그러니까 그것이 테마인지 모르고 내가 처음 알았어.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막 누르니까는 막 죽는다 하더니 막 피가 섞여가지고 막 이 기어내더라고.
음.
떡 이거 사각 떡 박스로 한 개를 기어냈는데 그게 실려가지고 뭐라 하냐면 뱀이라.
네.
뱀이 돼가지고 그 경주에 보면 애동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가서 보니까 진짜 15가구가 사는데 거기에 선악나무가 이렇게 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부부가 있었대. 구렁이 부부가 해년마다 이렇게 두 부부가 오르락 내리락 했대, 뱀이.
음. 음.
근데 동네 그 남자분들이 천식에 좋고 폐암에 좋다고 그 구렁이를 거기 그 마을에 가마솥에다가 해가지고 약으로 그래 먹었다.
음. 지워버린 거구나.
그 마을에 있잖아요.
네.
가서 보니까 그 마을이 거미줄이 쳐가지고 사람이 한 개도 없더라. 다 죽고.
그 원한으로 다 죽었는데 이 집에 이 자손 딱 하나만 살아있는 거야.
음, 음,
이 짜장면 배달하는 애. 그래갖고 그 원한을 얘기를 하는데, 이야, 나 거기서 있잖아요.
음,
거기서 내 잘못됐으면 그 정신이 가버렸으니까 굿하는 도중에 처음에 선생이 와서 할 때 정신이 가버리더라고.
음, 음,
근데 나는 얼마나 놀랬겠어요. 정신이 갔는데 굿하러 들어갈 때는 멀쩡했는데 하는 도중에 막 정신이 온다.
그죠. 네. 음,
이게 빙인지를 몰랐어. 나는 처음 알았어요. 애동 때. 그래가지고 그걸 한을 풀어주고 막 테마하고 기어내고 그 남자 선생님이 신아버지가 되신 분이 그분이 그래 해가지고 나중에 그 선악나무 밑에 가가지고 항상 차려놓고 거기서 또 테마를 하는데 테마 한 번 해가지고는 안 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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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거기 어떻게 해줄까 하니까 그 뱀이 실려가지고 자기 신랑도 죽었다는 거야.
음,
거기서.
음,
신랑도 그러니까 온 가족이 죽은 거야. 그 뱀 가족이.
음, 음,
그래가지고 거기 큰 선악나무 가니까 있더라고. 그래 거기다가 옷이랑 참 그 의식을 하니까 거기서도 또 야가 이 짜장면 배달하는 애가 막 기어다니면서 혀를 막 땅에다 막 두르고 막 난리가 났어.
음,
나는 너무 무섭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하고 나니까 그 애가 신이 오더라고 또.
어,
그래서 이제 신은 안 하고 그 절에 어디 들어가 가지고 경주 어디 절에 들어가서 스님 됐어요.
예,
그분이. 그 사람이 스님이 됐는데 가끔 한 번씩 옵니다.
음,
근데 결혼도 스님인데도 어른 저 조계종 되게 큰 스님은 아니고 조그만 암자에 그 결혼도 하시고 스님 한데 잘해요.
음,
지금까지도 건강하고.
음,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 응.
알겠습니다. 오늘 귀신 빙의 현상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응.
또 본인이 그런 고민이라던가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으신 분들은
응. 음. 빙의가 그 사람 보니까 굿할 때 보니까 빙의가 덮었으니까요. 그 눈이 뱀 눈이 딱 변한데 내가 너무 놀랬어.
음,
눈이 빨개가지고 뱀 눈이 되더라고.
음, 음,
그리고 이렇게 형태가 딱 뱀을 막 하면서 기어다니고 막 그런 게 제일 기억에 남아.
음,
지금까지도 남아.
어,
우리 집에 그래서 뱀 형상들이 굉장히 많아 우리 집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
어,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는 얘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는 얘기가 아니라 무서운 얘기다.
네. <laughs> 다음에 더 이렇게 좀 새로운 신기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